안녕, 안녕하세요. 주식요정 평택 도비예요. 네, 어, 요즘 확실히 실적 발표의 시즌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저희의 종목 헬머리츠 앤 페인, 이 원유 가스 시추주식 있잖아요. 얘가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날 어닝 쇼크가 나서 장후에 실적 발표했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전 좀 샀거든요. 그래서 오천만 원 채웠어요. 그 헬머리츠 앤 페인 한 종목에. 평단은 십칠 점 십팔, 오타니의 십칠 번, 야마모토의 십팔 번, 이게 좀 묘하게 좀 붙어있는 게 신기해서 더 이상은 그냥, 그리고 제가 원하는 액수 오천만 원을 이 주중 종목에 채워 넣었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은 매수 안 하고 좀 지켜볼까 합니다. 홀드하고 뭐 가끔 뭐 조금 비중 조정을 하고 싶을 때 한두 주, 뭐 두세 주 팔, 가격 형성한 거를 보고 싶어서 팔아볼 수는 있, 매도를 한두 주 할 수는 있겠지만, 뭐 이제 빈살만이, 음, 돈이 필요할 때 오펙 국가들에게 와, 석유 감산 좀 합시다, 지금 너무 석유가 싸요, 한번 제안을 하기 전까지는 유가가 뭐 싸겠지만 사우디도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곧 감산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면 유가가 더 올라가겠죠. 유가가 올라가면 헬머리츠 앤 페인은 어, 수익률 한 유가가 백 달러 가까이 가면 수익률 이백 퍼센트를 도-, 돌파할 수도 있다 생각해요. 그때 좀 매도를 하든가 어떻게 어, 대응 방안을 또 생각해 봐야겠죠. 그리고 헬머리츠 앤 페인은 그래서 제가 오천 주까지 매수했어요. 음, 음, 음. 한화로 오천만 원까지 매수했어요. 음. 더 이상은 매수를 안 하겠습니다. 비중이 또 너무 커질 수 있으니. 그리고 평단이 높아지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번 주 미국 시간으로 이십 일, 뭐 우리 기준으로 그냥 이번 주 아니라고 생각하면 속이 편할 것 같아요. 어, 우리의 노아의 방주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해운의 심장 짐이 드디어 실적 발표를 합니다. 예, 그런 이제 짐에 대한 이 실적을 막 여기서 떠버리면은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고 싶은데, 사실 제가 틀리면 이게 제 흑역사가 되잖아요. 음, 제가 뭐 유명 유튜버는 아니지만 일개 주식에 대해서 방송을 하는 개미로서 뭔가 좀 흑역사가 찍히는 순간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이게 뭔가 제가 방향성을 맞추는 예언의 방송이 되든 아니면 그냥 틀려버리는 흑역사가 되든지 어떤 방향으로든 <laughs> 보는 사람은 재밌을 것 같아요. 전 재미없어도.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걸 짐의 실적 발표에 따른 주가의 향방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이번에 짐 실적은 제가 봤을 땐 생각보다 잘 나올 것 같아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기존에 막 몰아세우던 중국, 중국산 선박에 대한 관세도 유예가 됐고, 그리고 중국 선박, 아, 지금 중국, 중국산 그, 아, 자, 이제 중국산 물품에 대한 제품이나 반제품에 대한 관세 적용도, 고관세 적용도 지금 유예가 됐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중국산 배, 조선을 한국만 하는 게 아니라 중국도 하잖아요. 중국산 배들이 두두두두두 떠가면서 미국에 입항했다가 나왔다 하는데, 그럼 원래 중국 선박에 대한 입항료를 많이 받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결국에는 이런 중국산 선박에 대한 페널티도 결국에 해제가 됐어. 그러면 기존 짐처럼 중국산 배를 좀 많이 용선해서 쓰고 있던 회사들도 원래 가지고 있던 수익성에 대한 리스크가 많이 해제가 됐잖아요. 그린, 그러니까 삼 분기 실적은 그렇게 나쁘지 않을 확률이 높다. 어닝 서프라이즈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설령 삼 분기 실적이 안 좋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나 내년 이십육 년 일 분기는 아마 좋게 나올 것 같아요. 컨센도 좋으면서 설령 삼 분기 실적이 조금, 어, 어닝 미스가 나더라도 주가는 오를 확률이 높다 생각해요. 지금 보면은 십육, 십칠 달러로 왔다 갔다 하는데 가까운 시일 내 짐이 십팔, 십구 달러를 찍을 확률이 더 높다 생각한다. 왜? 뭐 작년부터 한국 현대미포조선이나 뭐 현대중공업 보면 맨날 신조선 수주 소식이랑 뭐 신조선 가격 뭐 신고가 그 그런 얘기가 계속 들렸잖아요. 뭐 그러고 이, 삼 년 뒤에 배를 내줄 건데, 그러면 새로운 배가 들어왔어. 뭐 가스선이나 암모니아로 운행되는 배가 더 깔끔하게 이 뭐라 해야 되지? 페인트 칠까지 쫙쫙 하는 새 배가 들어왔습니다 하면은, 이게 뭐 이십이 년에 삼 년 주문을 하면은 이십사 년, 오 년, 이십오 년이나 육 년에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기존에 가지고 있던 뭐 디젤 등유보다 못한 벙커 씨유로 뿡 하는 이 탄소 배출, 검은 연기 탄소 배출을 하는 이 배들은 폐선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안 그래도 지금 컨테이너선 운임료나 벌크선 운임료가 싸거든요. 컨테이너선 운, 컨테이너선은, 컨테이너선은 뭐 가전이나 아니면 공업용 반제품, 뭐 어느 정도 완제품이나 그 전자제품에 대한 부품, 자동차 부품 이런 걸 실어 나르는 거고, 벌크선은 쌀이나 뭐 석탄, 뭐 석유 이런 원자재를 싣고 다니는 배예요. 이런 배들의 운임료가 안 그래도 지금 요즘 싼 편이거든요. 그러면 배가 왔다 갔다를 해도 운임료가 싸니까 해운사들은 벌이가 적단 말이에요. 그 이런 때 사실 내년에 어, 새로운 배 들어오잖아. 그럼 이 꾸진 우리 똥차 같은 이 벙커 씨유로 운행하는 배들은 좀 폐선해버리고 이거 그냥 새로운 배 들어오면 쓰자 하고 그냥 배를 뭐 고철, 고철 고물상에 팔거나 뭐 그렇게 해체해서 뭐 어떻게 처리하고 해서 돈 받고 팔아야지. 그것도 결국에는 예. 재활용하거나 뭐 어떻게 돈 받고 팔 것 같아요. 저 같으면은 뭐 해체를 하든 뭐 어디 고물상에 갖다 팔든, 네. 그렇게 해서 선박수가 오히려 일시적으로 줄어들면 운임이 이십오 년 말이나 이십육 년 초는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면 짐 같으면 내년 일 분기까지는 오히려 생각보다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히, 어, 건방지게, 음, 아, 이런 오늘 허접한 천기누설 한번 할게요. 짐은 실적이 괜찮을 거고 설령 실적이 그냥 뭐 예상했던 수준 비스무리하게 아래 위로 뭐 조금 비스무리하게 나오기만 해도 주가 오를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 걱정을 안 하고 있지만 이게 흑역사가 될까 <laughs> 조금, 조금, 조금 두렵긴 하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음, 밀 가격이, 밀이랑 옥수수 그런 식량 가격이 저는 사실은 저 예전에 에이디엠을 샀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디엠을 가지고 있던 당시에는 올해 연말부터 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전제는 중국이 항상 미국 콩이랑 콩을 많이 수입을 해서 썼어요. 사실 원래. 근데 미국이 뭔가 식량을 가지고 무기화, 뭔가 중국의 무기화 움직임을 좀 보이니까 중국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브라질에 중국의 에이디엠, 씨오에프씨오라는 기업이 있어요. 중국의 이 뭔가 곡물 기업인데 얘네들이 브라질에 열차를 설치, 곡물 터널, 곡물 터미널을 설치해주고 항구, 그리고 곡물을 실어 나를 수 있는 철도를 놓아줬어요. 그래서 이 철도랑 항구를 쓰면 브라질은 트럭 기사들이 막 운전하면서 뭐 디젤 써가면서 곡물 한 트럭씩 운반할 거를 그냥 기차에다 다 때려붓고 막 항구까지 한 방에 갈 수 있게 지금 중국이 인프라를 깔아줬단 말이죠. 그러면 중국은 미국산 대두를 뭐 계속 수입하겠다라는 시진핑이랑 트럼프가 약속은 했지만 얼마나 미국산을 써줄지 모르는 거예요. 사실 중국도 바보가 아닌데 브라질에 그렇게 곡물 인프라를, 곡물 수송 인프라를 깔아줬으면 여기서 브라질 곡식을 많이 먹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디엠은 제가 생각하는 만큼 주가가 못 갈 것 같아서 전 팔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좀 지지부진한 거 보면 그 생각이 그냥 제가 상식선에서 대응을 한 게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 갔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일단 곡물 투자는 좀 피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여전히 밀이나 옥수수 등의 뭐 식량은 싼 것 같아요. 예. 아직도 러시아나 우크라이나는 음, 전쟁 자금을 벌기 위해서 얘 식량 밀을 덤핑하고 있는 것 같고, 브라질에서 콩이랑 옥수수가 중국으로 들어가는 양이 비중이 좀 커지다 보니까 에이디엠 실적은 생각보다 안 좋다. 그래서 곡물을 위해서 에이디엠에 투자를 하는 거는 조금 지금부터는 좀 지양을 해야 될, 좀 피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저도 뭔가 에이디엠은 근데 사실 곡물 기업 중에 지금 상장된 기업 중에 제일 큰 기업이에요. 근데 에이디엠은 하는 일도 정말 많거든요. 무슨 식물성 오일 사업도 하고 있고, 그 무슨 석유로 한, 석유만 시추한 게 아니라 뭐 옥수수 짜서 뭐 차에 막 주유하고 그런 사업도 하는 것 같고, 그리고 탄소 포집 사업도 하고, 뭐 어떻게 보면 이건 수익이 좀 안 나오는 사업이죠. 제가 좀 꺼리는 사료 사업도 비중이 꽤 있어요. 그래 너무 이렇게 우리 식생활에 접할 수 있는 우리 먹거리를 꽉 쥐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지만, 하, 이기도 하지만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많다. 사업 다각화가 너무 많이 돼 있다. 이런 어, 특정 섹터에서 대기업에 투자하는 건 전 사실은 조금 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곡물에 다시 투자하게 된다면, 음, 그냥 밀이나 옥수수, 쌀 이런 뭔가 단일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모자이크란 비료 기업이 있어요. 이거 이 비료 기업은 칼륨 비료가 메인인 기업이고, 이런 칼륨, 산지 칼륨 막 이렇게 쌓여있는 이런 데서 이런 채취해서 비료로 정제해가지고 파는 기업인데, 이거 비료를 파는 기업인데 곡물이 쌀 때는 비료가 싸요. 근데 뭔가 흉작이 들거나 날씨가 좀 안 좋아지면은 비료값이 오르면서 다시 turnaround를 쫙 할 수 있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에이디엠처럼 너무 사업이 많은 사업을 한 큰 기업보다 그냥 비료에 올인하는 이런 모자이크 같은 기업이 음, 진짜 곡물 가격이 싸다. 그런데 한 번은 흉작이 날 것 같아서 미리 좀 매수를 해놓겠다 하면은 더 투자하는 방향이나, 그리고 이 방향에 투자하는 방향에 대한 예측이나 음, 이 주식이 나중에 상승하게 되는 시점을 예상하는데 조금 더 에이디엠보단 편할 것 같아요. 뭐 그런 만약 그냥 밀 가격이 싸다 하면 밀 이티에프 투자해도 되잖아요. 아니면 어, 식량 가격이 너무 싸서 올해는 비료가 좀 안 팔리는 것 같네. 비료가 영 수익성이 안 나는 것 같네. 근데 언제까지 이러진 않을 것 같다. 요즘 맨날 더워지고 하니까 흉작이 들고 할 땐 비료를 정말 많이 써야 될 것 같다. 뭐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은 조금 이런 간단한 논리로 모자이크 같은 비료기업은 턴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조금 곡물 가격이 더 떨어지면 모자이크라는 비료기업을 살 의사가 있다. 네. 근데 딱히 지금 교체 매매할 게 없고, 그리고 씨제이 제일제당 같은 기업은 너무 사실 전 그렇게 생각, 내년에나 내후년에 약달러의 기재가 너무 눈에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이건 약간 안 봐도 비디오다. 약달러는 반드시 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요즘 너무 제가 고유가 약달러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유가는 지금 언제까지 또 바이든 때는 진짜 유가가 언제까지 하늘, 하늘 찍고 올라갈 것 같았잖아요. 근데 지금 보면 또 유가가 언제까지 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빈살만이 어, 돈 필요하네. 기름으로 돈 벌어보자. 우리 오펙 다같이 감산 좀만 해요. 유가가 너무 쌉니다 하고 빈살만이 오펙에서 회의할 때 딸깍 감산 이 얘기만 해도 유가는 올라요. 유가가 오르게 되면은 어, 산유국 말고 산, 기름을 써야 되는 뭐 제조업 강국들, 뭐 일본, 중국, 한국 뭐 이런 애들 싹 다 고유가가 되면 기름을 쉽게 많이 못 사들이겠죠. 이게, 이게 기름은 달러로 사야 되기 때문에 육, 기름이 쌀 때는 쉽게 쉽게 많이 사오기 때문에 강달러가 되고, 그리고 오 기름이 올라간다 하면은 원유를 쉽게 못 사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반비례로 달러는 유가는 오, 오 올라갔는데 함부로 못 사오잖아. 그러니까 달러를 사야 되는데 함부로 못 사오잖아. 달러를. 그러니까 달러는 좀 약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작년 같으면 좀 특이하게 유가랑 달러랑 같이 강해졌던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내년에 내후년에 고유가가 오면 달러는 약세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곡물 이렇게 약간 비료나 곡물에 대해서 모험을 하기보다는 약달러라는 확실한, 제가 생각할 땐 약달러의 모멘텀이 더 확실하게, 고유가와 약달러의 시즌이 도래한 게 더 딱 생각을 해보면 더, 아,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 딱 생각해보면 더 강하게 확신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곡물보다는 씨제이 제일제당에 좀 투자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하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있고 포트폴리오로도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짐의 실적에 대해서 뭐 어떻게 될지 얘기를 하다가 또 얘기가 많이 딴 데로 샜는데, 음, 얘기가 또 새면서 또 그 분야에 저도 공부를 더 해보고 여러분도 고, 공-, 학습을 좀 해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엔 제가 좀 영상 베트남 고무산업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려 했는데, 와, 그 고무산업은 좀 너무 어렵더라고요. 베트남 고무 주식이 있어서 있어도 고무 농장을 가진 애들이 있고 고무 농장을 못 가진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고무 농장을 땅을 이따만큼 가진 애들이 있고 땅을 요따만큼 가진 애들이 있어. 그리고 이 고무 농장 땅을 고무 가격이, 천연 고무 가격이 싸지면 이걸 그냥 산업단지로 땅을 바꿔버리는 게 더 돈이 되니까 막 이걸 토지, 고무 농장을 토지 농도를 막 용도를 막 변경하고 막 그런 스킬을 부리는, 스킬을 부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베트남 농장 고무 농장 주, 고무 주식들이. 와, 그래서 뭔가 여러분한테 뭔가 좀 제가 공부를 해서 베트남 고무 주식 중에는 이게 좋은 것 같다고 꼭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 와, 난이도가 진짜 높은 것 같아요, 베트남 고무 주식은. 그래서 제가 어, 인터넷 서칭만 하다가 결국에 내용 정리는 잘 못했어요. 고무산업에 도전한 건 저 제 운명이 좀 아닌가 좀 그런 생각도 들고 한데 공부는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뭔가 생각이 명확해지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고무산업에 대해서도. 네. 그럼 네, 오늘 결론은 잡설이 길었지만 결론은 이번 주에 실적 발표하는 우리의 해운주, 노아의 방주가 아닌 도비의 방주 찜, 찜은 이번 분기를 시점으로 turnaround를 할 것이다. 아, 그냥 요, 요지는 그거예요. 네, 그럼 저 이만 들어보겠습니다. 다들 즐겁게 공부하고 주식 자산으로 수익률을 많이 늘려서 그냥 좀 속 편하게 회사 일은 좀 마음 편하게 하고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게 다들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 이만 들어올게요. 빠이.